우리 김혜준 선생님 오십니다.
오, 할렐루야. <laughs> 어서 오세요.
우리 4장 1절에서 11절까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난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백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또 보좌에 둘려 24 보호자들이 있고 그 보호자들 위에 24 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보좌 앞에 수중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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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시리라 하고 그 생물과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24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좋은 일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보좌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의 보좌.
오늘은 세 번째로 하나님의 일곱 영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일곱 영.
하나님의 일곱 영.
5절을 보겠습니다. 5절. 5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그렇죠? 이 하나님의 보좌에서 번개와 음성과 뇌성이 나고, 뭐가 나요? 번개와 음성과 뇌성. 우리가 이런 광경은 옛날에 모세 당시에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임하실 때도 이런 우레와 번개 또 나팔 소리 가운데 임재하시는 그런 장면을 보게 되는데, 출애굽기 19장 16절 한번 봅시다. 출애굽기 19장 16절. 출애굽기 19장 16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임재, 우리가 성경에 보니까 번개와 큰 소리 또 뇌성 이런 것은 종종 이 하나님의 능력과 위엄을 상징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욥기에도 보면 이런 얘기가 있죠. 욥기 37장 4절 한번 봅시다. 욥기 37장 4절. 700 구약성경 797페이지, 798페이지. 욥기 37장 4절입니다.
37장이요?
예, 37장.
34장.
37장 4절. 37장 4절 읽어봐요. 시작. 그 후에 음성을 발하시며 그의 위엄찬 소리로 천둥을 치시며 그 음성이 들릴 때에 번개를 멈추게 아니하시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에는 이런 번개 또 우레 같은 소리, 뇌성 이런 엄청난, 다시 말하자면 천지를 진동하는 소리죠. 다르게 천지를 진동하는 소리.
천지를 진동하는
이런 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보좌, 또 하나님의 임재 앞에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시편 29편 4절에도 보면은 여호와의 소리가 힘이 있으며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그러니까 이런 것이 하나님의 능력, 또 하나님의 위엄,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권세 이런 것들을 상징하는 상징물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번개, 우레, 나팔 소리, 또 무슨 천둥 소리, 뇌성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임재가 있으면 그런 게 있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온다. 어떻게 됩니까? 야단나죠. <laughs> 막 그냥 어느 마을, 어느 동네 할 것 없이, 지금도 마찬가지 똑같아요. 막 경호원들이 등장하고, 또 막 방송에서 그냥 대통령이 우리 마을에 온다. 이장님들이 알리잖아요. 알리 계십니다. 오늘 아침에 대통령이 우리 마을에 옵니다. 준비하이소. 그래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안 돼요.
하면 안 돼요. 당연하게 하게 되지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등장을 해도 그렇게 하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곳에, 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은 사람이 뭐 방송으로 스피커로 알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막 우레가 나고 번개가 나고, 번개 맞죠? 번개.
네.
번개 치니까 어때요?
무서워요.
무서운 정도가 아니죠. 와, 진짜 번개 한 번씩 어떨 때 진짜 막 비 많이 올 때 치는 거 보면 막 섬찟해요. 와,
근데요, 기름 뭐가 같은 거 고장나고 막 그래요.
그럼요.
저도 수리도 하고 그랬어요.
그런 것도 있죠. 그리고 피뢰침도 맞아가지고 막 건물이 부어지기도 하고 엄청난 역사가 일어나는데, 이런 게 하나님의 임재하실 때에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레소리 텔레비전.
이 하나님의 위엄이죠. 다른 하나님의 위엄, 하나님의 권세, 이런 것을 전체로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는 것을 알려주는 그런 상징물들이 바로 번개, 음성, 뇌성, 천둥소리, 이런 것들이 막 등장하고 있는 이런 장면을 보게 되는 거죠. 우리가 오늘 이 본문 다시요, 요한계시록 돌아가서 요한계시록 4장 4절 5절 한번 봐봐요. 4절 5절. 4절 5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또 보좌에 둘러 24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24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큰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여기 보면은 동사가 몇 가지 나와 있는데 흰옷을 입고 앉았더라. 또 소리가 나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게 전부 다 현재 시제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시제. 이거 현재형으로 되어 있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떤 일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진행되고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런 그 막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등불이, 이런 것들이 과거 사건이 아니라 오늘 지금 이 시간에도, 지금 이 현재에도 그대로 진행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보좌 앞에 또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보좌 앞에 일곱 등불을 켠 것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일곱 등불, 일곱 영.
일곱 일곱 영.
그러니까 일곱 등불, 일곱 영. 이거는 성령을 가리키는 겁니다. 뭘 가리켜요? 성령. 그러니까 일곱 등불, 일곱 영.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좌 앞에 일곱 등불이 있어요. 이거는 꼭 뭘 얘기하느냐 하면은 구약시대 성전에 보면은 그 지성소 앞에 뭐가 있습니까? 일곱 촛대가 있죠. 금촛대. 따라해 금촛대. 금촛대가 몇 가지로 되어 있었어요? 일곱 가지입니다. 일곱 가지. 그러니까 금촛대가 이렇게 생겼어요. 촛대가 있으면은 요렇게 또 가에서 동글맞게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중간에 하나, 그리고 또 하나, 세 개가 이렇게 나오면은 촛대 초가 몇 개 꽂힙니까? 양쪽에 두 개씩이니까 여섯 개, 그리고 중간에 하나. 그래가지고 일곱 촛대, 다 일곱 촛대. 일곱 촛대가 바로 하나님의 보좌에도 보니까 뭐가 있어요? 일곱 등불, 따라 일곱 등불. 그래서 지금 하나님의 보좌와 그리고 성전을 대비시키고 있는, 그래야 이 지상에서 성전과 하나님의 보좌를 대비시키고 있는 이런 장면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따라서 일곱 등불. 그 일곱 등불이 바로 일곱 영인데, 일곱 등불 일곱 영이 곧 뭐라고 그랬어요? 성령이잖아요. 그러니까 성령께서 하나님의 보좌 전면을 환하게 밝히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기독교는요, 밝은 등불의 종교입니다. 밝은 등불의 종교. 이 기독교는 어두우면 안 돼요. 환하고 밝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얼굴도 밝아야 되고, 표정도 밝아야 되고, 교회도 밝아야 되고, 말하는 것도 밝아야 되고, 아멘하는 것도 밝아야 되고, 모든 게 밝아야 돼요. 어두우면 안 돼요. 보세요. 일곱 등불, 일곱 등불. 이게 막 엄청 밝다 이 말입니다. 딸이 엄청 밝다. 예? 이 하나님의 보좌는 사람이 이렇게 눈으로 쳐다볼 수 없는 태양빛보다 더 밝은 곳입니다. 뭐보다 더 밝아요? 우리가 태양을 볼 수 있나요? 없나요? 못 보죠. 그러나 이 태양빛보다도 더 밝은 것이 바로 하나님의 보좌에서 흘러나오는 그 빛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지성소로 가는 길을 일곱 금촛대가 환하게 밝혀주듯이 하나님의 보좌 전면은 일곱 등불 또 일곱 영이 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환하게 밝게 비춰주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스가랴 4장 10절을 한번 찾아봐요.
스가랴 4장 10절.
스가랴 말라기 앞에.
네. 그렇죠. 스가랴 4장 10절.
말라기 앞에.
학개, 스가랴, 말라기. 그렇죠. 1316페이지.
4장.
스가랴 4장 10절. 찾았어요? 스가랴 4장 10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사람들이 스룹바벨 손에 다림줄이 있음을 보고 기뻐하리라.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하니라. 따라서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두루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그랬습니다. 이 일곱의 여호와의 눈도 바로 성령을 말합니다. 따라서 성령. 네? 뭐라고요? 이 성령. 그러니까 성령이 일곱 눈,
일곱 눈이 다 보고 있어.
일곱, 그리고 온 세상을 돌아다니는 이 일곱 영이 바로 여호와의 눈이라. 여호와의 눈.
여호와의 눈.
그러니까 이 여호와의, 그러니까 일곱 영이 온 세상을 돌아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그러니까 그 눈앞에 드러나지 않는 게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어요.
다 보고 계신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두루 돌아다, 그야말로 온 세상을 두루다니는 그런 하나님의 눈이 바로 성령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 오늘 아침에 일어나는 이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 오늘 김혜준 선생님이 새벽기도 오셨다는 것을 하나님이 보셨겠어요? 안 보셨겠어요?
보고도 남았습니다.
보고도 남죠. 여호와의 빛나는 눈으로 오늘 이 땅을 두루 감찰하시고 살피시고 돌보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 17장 10절요. 예레미야 17장 10절.
한 중간에서 조금 뒤에.
예레미야 17장 10절. 1078페이지. 구약성경 1078페이지. 예레미야 17장 10절. 예레미야 17장 10절.
1078페이지.
1078페이지.
10절.
10장 10절.
야, 예레미야서는 찾기가 쉽지가 않은가 봐.
아니요. 자꾸 붙어.
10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하나니. 보니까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대로 보응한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성령의 밝은 눈으로, 불꽃 같은 눈으로, 따라 불꽃 같은 눈, 온 세상을 두루 살피는 일곱 영의 여호와의 눈, 일곱 눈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눈앞에 드러나지 않는 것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다 살펴보시고 다 지켜보시고 다 알고 계시는 그런 하나님의 눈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의 삶을 완전히 하나님 앞에 맡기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루 우리 사는 것을 하나님이 전부 다 돌아보시고 감찰하시고 지켜보시고, 이게 바로 하나님의 눈이라 이 말이에요. 따라해 하나님의 눈, 성령의 눈. 그 성령 하나님께서 지금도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삶의 모든 순간순간을 다 감찰하시고 지켜보시고 판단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걸 보시고 보응하신다고 그랬잖아요. 상 줄 자는 상 주고 벌할 자는 벌하고. 할렐루야. 하나님의 눈앞에서 벗어날 자가 아무도 없어요. 우리가 하늘 끝까지 올라가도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고 땅 저 바다 깊은 곳으로 내려가도 그곳에 하나님의 눈이 우리를 통찰하고 살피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네 생물의 네 번째는 네 생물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다음에 네 생물.
네 생물.
다시 우리 계시록으로 한번 돌아가 봅시다. 요한계시록 4장 6절에서 8절 한번 봐봐요. 6절에서 6절 7절만 봅시다. 6절 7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사람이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그거 보면은 이 네 생물이 나오는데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다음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
그리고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 유리바다니까 어떻습니까?
맑아요.
깨끗하죠.
예.
맑고 깨끗하잖아요.
깨끗해요.
그리고 수정이니까 어떻습니까?
투명.
아주 고결합니다. 고상하잖아요.
빛이 나.
그럼 깨끗한 유리바다에 그리고 수정과 같은 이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라고 했으니까 아주 깨끗하고 깔끔하고 고결한 그런 품위가 있는 그런 곳이 바로 하나님의 보좌 앞인 줄로 믿습니다.
네.
할렐루야.
네.
유리바다, 따른 유리바다, 수정 같은 유리바다.
유리바다. 수정 같은 유리바다.
그래서 여러분 요즘 우리가 이래 어디 집을 갖다가 깨끗하게 만들어 놓고 지어 놓으면은 꼭 모습이 뭐 같아요?
유리, 수정.
꼭 수정 같은 유리바다 같지 않아요?
반짝반짝.
여러분 세상에 가만히 보면은 이 성경의 말씀대로 다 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예? 예를 들어서 옛날에 이 지금 솔로몬 궁전 같은 이런 거요. 성전을 하나 지어 놓으면은 앞이 얼마나 반짝, 그 뭐로 만들었어요?
황금.
대리석, 또 무슨 옥, 또 금 이런 것으로 막 따듬어 놨기 때문에 얼마나 맑고 깨끗하고 고결하고 아름다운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기록된 대로 지금도 세상이 그대로 흘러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구약시대도 그랬잖아요. 성전에 가면은 이 솔로몬의 성전에 바다가 있었죠. 따라해 바다, 놋바다.
바다. 노바다.
이게 뭐였어요? 이 놋바다에다가 뭘 담아두었습니까? 물을 담아두었잖아요. 그리고 제사장들이 그 안에 들어가기 전에 거기서 손을 씻고 깨끗하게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보좌로 들어가는 겁니다.
물두멍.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의 보좌라는 것은 그야말로 조금이라도 죄가 섞이면 안 돼요. 뭐가 섞이면 안 돼?
왜?
죄가 있으면 씻어야 돼요. 우리가 죄가 있을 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음받을 줄로 믿습니다. 이 깨끗하게 씻고 그리고 주님 앞에 나아가야지, 씻지도 않고 더러운 모습 그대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다라는 건데, 그리고 또 거기에 네 생물이 있습니다. 따라 네 생물.
네,
이 네 생물이 뭐뭐예요? 첫째는 사자, 두 번째는 송아지, 세 번째는 얼굴이 사람 같고, 사람은 아니죠.
사자. 송아지. 사람.
얼굴이 사람 같은 그런 뭔가가 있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독수리 같은 이런 것이 있어요.
독수리.
예. 그러니까 이런 요 지금 사자, 송아지, 사람 얼굴, 그 다음에 독수리, 이게 보면은 에스겔서 이런 데도 계속 나옵니다. 우리 이제 에스겔서 1장 한번 찾아봅시다. 에스겔서 1장.
예레미야 뒤에
모르는 게 없네.
내가
에스겔서 1장 5절 한번 보겠습니다. 5절. 에스겔서 1장 5절. 에스겔서 1장 5절.
3장 줄
에스겔 1장 5절. 예, 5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그 속에서 네 생물이 형상이 나타나는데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 그들에게 사람의 형상이 있더라. 10절 봐봐요. 10절. 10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그 얼굴들의 모양은 네 서희 앞은 사람의 얼굴이요, 네 서희 오른쪽은 사자의 얼굴이요, 네 서희 왼쪽은 소의 얼굴이요, 네 서희 뒤는 독수리의 얼굴이니. 계시록에 있는 거하고 같아요, 틀려요?
똑같아요.
똑같죠? 그 다음에 에스겔서 10장 한번 보세요. 에스겔서 10장.
세상에 똑같네.
에스겔서 10장 14절. 에스겔서 10장 14절 읽어봐요. 시작. 그룹들에게는 각기 네 면이 있는데 첫째 면은 그들의 그룹의 얼굴이요, 둘째 면은 사람의 얼굴이요, 셋째는 사자의 얼굴이요, 넷째는 독수리의 얼굴이더라. 그러니까 이런 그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이런 네 생물이 이미 에스겔서나 이런 데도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네 생물과 에스겔서에 보는 그 네 생물, 이게 같은 겁니까? 다른 겁니까?
같은
이게 같은 겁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었던 그런 네 생물이 거기에 그대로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은 그야말로 하나님의 눈, 또 하나님의 날개, 요 지금 눈이 있고 날개가 특징이잖아요. 따라하면 눈과 날개.
눈과 날개.
지금 네 생물에게 눈이 굉장히 밝고 그 다음에 날개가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것은 그야말로 하나님의 그 어떤 속성 이런 것을 다방면에서 보여주는, 또 하나님 나라 정부의 그 특징을 보여줘요. 따라하면 하나님 나라 정부의 특징.
하나님 나라 정부의 특징.
그러니까 사자는 하나님의 최고의 권위와 위엄, 이걸 나타내는 것이고, 송아지는 희생과 봉사. 송아지는 뭐예요?
희생과
희생과 봉사. 그 다음에 사람은 지혜와 이성. 뭐요? 지혜와 이성. 독수리는 예리한 관찰과 신속함.
뭐라고? 예리한 관찰과 신속함. 그래, 이런 것을 표현한 게 하나님의 나라의 그 특징은 바로 사자 같다. 최고의 권위와 위엄을 가지고 있는 이런 것들을 나타내고, 또 옛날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게 각자 이렇게 진을 칠 때에 이 깃발에다가 무슨 그림을 그렸는데 유다 지파는 뭘 그렸겠어요?
사자,
사자를 그렸습니다. 그 다음에 르우벤 지파는 사람 얼굴, 단 지파는 독수리, 그 다음에 에브라임 지파는 송아지, 이런 것들을 그렸어요.
사람 얼굴, 독수리, 송아지,
또 우리가 이 복음서를 보면은 마태복음은 어떤 기록이 되어 있냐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사자 같은 왕으로 기록을 하고 있어요.
사자, 왕 대신
그다음에 사자 같은 왕.
사자 같은 왕 대신
마태복음은 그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고, 마가복음은 송아지 같은 종의 모습으로 나와 있습니다. 무슨 모습요?
종 같은 송아지,
송아지 같은 종의 모습. 그 다음에 누가복음은 이방인의 입장에서 모든 인류의 구주로 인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다음에 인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로 보인다 이 말이죠.
인자 대신 사람 대신 예수 그리스도,
그 다음에 요한복음은 새들의 왕인 독수리처럼 하나님의 아들로서 신성과 위엄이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성경 구약이나 신약이나 모든 것을 이렇게 돌아보니까 다 이런 특성이 있어요. 따라해 사자, 송아지, 사람, 독수리, 이런 어떤 이 패턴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 송, 사람, 독수리, 예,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보좌에 있는 이 역사가 이 땅에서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네, 네,
할렐루야. 하나님의 나라와 이 세상 나라가 다른 나라가 아니에요. 알고 보면 이게 한 나라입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님의 보좌 앞에는 살아있는 모습이 보여요. 어떤 모습이요?
사람,
살아서 막 움직이는 내 생물이 보여지지요. 앞에 등불이 반짝거리고 있고, 그리고 입사 장로들이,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는 엄청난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생명이 오늘 이 땅에 그대로 전수된 줄로 믿습니다. 지금 세상도 마찬가지예요. 이 생명이 풍성한 그런 나라, 이 하나님의 나라가 만들어지기 시작하면 풍성한 생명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따라해 생명의 역사.
막 사람이 생동하고 눈빛이 반짝거리고 여기저기 막 움직이고 사람이 왔다 갔다 하고, 영국 같은 나라 보세요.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돼 가지고 이 사람들이 복음을 들고 막 온 세상을 지배하고, 지금은 미국이 마찬가지잖아요. 예? 그래서 하나님의 보좌가 이 땅에 만들어지게 되면은 이 땅에 하나님의 풍성한 생명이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생명의 역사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역사라는 겁니다. 생명이 막 죽어있고 움직이지를 못하고 이런 것은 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막 풍성한 생명이 움직이는 그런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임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에서 풍족한 이런 생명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귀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우리 하나님 사랑하시고 우리가 사는 동안에 하나님